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제가 지벡 잡아드릴 건데 오늘은 차트가 먼저가 아니라 트위터 한번 잡아드릴 거예요. 정말로 중요한 소식들이 몇 가지 나왔는데, 자, 보시면 자, 지금 서클 에어라인스 지금 프로그램에 공식 인증 회원이 되어 굉장히 자랑스럽게 생각한다. 더군다나 이곳은 보시면 자, 인터넷 금융 시스템을 발전시키는데 전념하고 있는 이 글로벌 기업 네트워크예요. 그러면 여기서 인터넷 금융을 하면 모바일 결제라든지 여러 가지를 지금 이 서클이 하고 있다는 건데 그곳과의 지금 지벡이 파트너십을 맺었다. 지금 대놓고 한번 말해주고 있는 거고, 보시면 무려 10억 명 이상의 사용자를 공동으로 탑승시키고 디지털 달러의 채택을 진전시키는 것을 기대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단순한 파트너십이 아니라 정말로 3분기에서 4분기 그 이상으로 정말 먹을거리가 많은 파트너십이 되지 않을까, 제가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것도 이러한 이유 때문이고, 더 한번 내려보면 자, 드디어 웹2 그리고 웹3의 급여, 암호화폐 카드, 자 그리고 ZP인 POS 기기를 포함하여 당사의 전체 제품군은 USDC를 기반으로 하여 기존 지불 방법을 발전시키고 세계에서 가장 크고 널리 사용되는 스테이블 코인이 되고 있다. 즉 얘네가 이 POS 기기까지 드디어 발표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정말로 메리트가 있는 코인이 되지 않을까 제가 긍정적으로 한번 말씀드려보면서 현재 상황 차트와 함께 보신다면 자, 보이시죠? 지벡은 지금 2.2% 정도로 차근차근 올라오면서 정말 바닥에서부터 지금 시작을 하고 있어요. 물론 이제 아직까지는 비트코인도 횡보하고 있고 뭐 마일버스라든지 이런 종목들 펌핑 나오는 종목들 제외하고 솔라나가 잠시 쉬어가고 있지만 결국 이 솔라나 지금 반에크부터 시작된 ETF 열기가 식지 않았죠. 더군다나 이 지벡 또한 온도와 함께 USDC 시장에 진출하고 있고, 더군다나 이 생태계 업그레이드까지 언제예요? 7월달에서 8월달 이미 예고해놨기 때문에 POS 기기가 만약 정말로 정말로 이제 일정대로 출시가 되고 그 POS 기기에서 결제까지 된다면 저는 RWA 테마에서 가장 좀 이제 성과를 보여주고 있는 몇 안 되는 코인이 지벡이라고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가끔씩 그러더라고요. 이거 혹시 상폐당하면 어떡해요? 그런 걱정도 많으신데 제가 이번 영상에서 3분기에서 4분기 지벡이 어떠한 일정이 있는지 어떠한 호재가 있는지 전부 다 공개되니까 여러분은 지금처럼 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이 세 가지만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지벡을 조금 더 보기 전에 제가 구독자 코인 퀴즈를 먼저 준비해드렸어요. 그래서 상금은 5만원 먼저 책정해드렸고 올해 3분기에서 4분기 먼저 상승이 나올 것 같은 테마. 자, 지금 일론 머스크가 직접 들어와 있는 AI 테마냐, 아니면 블랙록이 직접 준비하고 있는 RWA 테마냐, 여기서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께서 어떤 테마를 좋아하는지, 내가 인공지능 테마를 좋아한다 그러면 1번이겠죠. 아니다, 나는 RWA 테마를 좋아한다 그러면 여러분께서 2번을 선택하셔서 밑에 있는 번호 010-6619-8548, 정답은 없기 때문에 참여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저희가 투자지원금 5만원씩 바로바로 지급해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까먹지 마시고 숫자 1번 또는 숫자 2번 바로 문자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현재 지벡 빗썸 기준으로 먼저 제가 차트 봐드릴 거예요. 보시면 이제 migration을 5월달에 이제 그리고 4월달에 진행하고 지금 보면 좀 많이 하방하긴 했습니다. 정말로 지금 이제 상장가보다 많이 떨어져서 6월달에서 7월달 현재까지는 정말로 이 정말 바닥에서 지내고 있어요. 근데 제가 한번 표시해드렸죠. 반대말로 하면 이 바닥에서 지금 고점까지만 올라오더라도 무려 187%의 수익 보는 거라고요. 더군다나 이 솔라나 생태계가 관심받고 있는데 그 솔라나 생태계에서 RWA 그리고 지벡은 누구랑 엮일 수 있어요? 바로 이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들, 이 밈코인들과도 엮일 수 있기 때문에 전 이거 굉장히 중요하다. 이 솔라나 생태계가 지금 ETF 때문에 주목을 받고 있다면 거기서 지금 RWA 그리고 밈과도 동시에 엮일 수 있는 지벡은 정말로 3분기에서 4분기 먹을거리가 많다. 자, 그리고 여러분께서 이 지벡이 좀 많이 분하신 것들을 위해서 제가 이 솔라나 관련된 그리고 이 밈코인 관련된 코인을 하나 바로 소개해 드릴 거예요. 자, 어떤 코인이냐? 자, 반에크가 이 솔라나의 ETF를 먼저 신청하면서 반에크는 무려 100조 이상의 자산을 운용하고 있는 정말 초거대 기업 중 하나죠. 근데 이 반에크가 미국 최초로 솔라나의 현물 ETF를 출시하면서 이제 앞으로 정말 먹을거리가 많아지는 솔라나가 되지 않을까 제가 긍정적으로 한번 말씀드려보면서, 더군다나 보시면 자, 반에크 이 솔라나의 현물 ETF 신청, 솔라나가 한때 10% 이상 급등을 했었고 생태계조차 지금 15% 이상의 엄청난 급등 보여줬는데 지금 보시면 이런 단기 급등 발생했고 솔라나 ETF 신청 소식 때 지금 매수세가 엄청나게 들어왔어요. 그리고 이 솔라나 생태계에 있는 코인들이 15% 이상의 엄청난 반등 났었는데 저는 이걸 보면서 다시 한번, 물론 지금은 살짝 하방했지만 이 솔라나의 힘이 정말 엄청나다는 걸 다시 한번 느꼈고, 근데 이 반에크가 그러면 왜 솔라나 ETF를 지금에서야 신청했냐는 거예요. 저는 이더리움의 ETF 거래가 7월달에 벌써부터 얘네들은 확정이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이미 기관급들, 세력들은 벌써부터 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한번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살짝 한 번만 더 넘겨보면 그러면 이제 수많은 밈코인 그리고 알트코인들의 불장이 임박했다는 소식과 저는 다를 바 없다 생각해요. 여기는 정말 많은 밈코인들이 그렇다는 거고, 더군다나 이미 기사까지 나오고 있죠. 2024년 7월 주목을 해야 할 밈코인 5가지. 여기서 미국 대선 후보 2명을 지지하기 위해 출시된 마가 그리고 보덴 흥미로운 가격의 움직임, 그리고 최근 솔라나의 ETF 신청으로 인해서 팝캣 그리고 도그팻이 주목을 받고 있는데, 지표에 따르면 여러 가지 코인들이 앞으로 오를 거다. 그럴 때 먼저 밈코인들이 먼저 올라올 거기 때문에 제가 직접 한번 소개드려보면서 여러분께서 이 바이트 한번 기억나실 거예요. 이 바이트가 2023년 12월에 상장했죠. 그리고 저점 대비 무려 16,300배, 16,000%가 아니라 16,300배라고요. 이러면 일주일 만에 무려 500% 이상 상승한 정말 말도 안 되는 종목이 누구다? 바로 바이트라는 건데, 이 종목에 10만원, 100만원, 1000만원이 아니라 딱 10,000원만 들었으면 여러분께서 지금 10,000원이면 이 포르쉐 박스터를 그냥 현금으로, 현금 박치기로 그냥 구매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만큼 1억 6천만 원의 가격 펌핑이 일어났을 거고, 지금 이 포르쉐를 사고도 여러분께서 4천만 원의 수익 보셨을 건데, 저희가 말하는 건 이거죠. 여러분께서 로또 한 번도 안 사보신 분들 없을 거고, 플러스 이 복권 한 번도 안 사보신 분들 없을 거예요. 근데 이 둘은 거의 매주 사시죠. 그러면 매주 사실 돈으로 이런 바이트가 아니라 정말 많은 밈코인들을 매매해놨다면 여러분께서도 정말 작년에 페페, 작년에 본 것처럼 투자금 걱정 없이 내가 재테크를 할 수 있지 않을까 긍정적으로 한번 말씀드려보면서, 자, 우리나라의 대포 코인 거래소 업비트에도 충분히 상장 가능한 종목이 제가 지금 모자이크 처리해드린 이 종목인데, 올해 가장 큰 빅 이벤트 미국 대선 테마 관련 코인이기 때문에 제가 직접 한번 잡아드려보면서 넘겨보면, 특히 트럼프, 바이든 토론에 따라서 정치 테마의 코인이 엄청난 변동 나섰어요. 그럴 때 지금 트럼프가 이 토론에서 조금 압도적으로 이어가기 때문에 지금 마가코인 보시죠. 대놓고 지금 트럼프 기반의 코인이고 상장가 대비 무려 약 6만 프로 이상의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말이 6만 프로지 600배 이상 떡상했던 거고, 내가 10,000원 넣었다 그러면 바로 600만 원, 내가 10만 원 넣었다 그러면 바로 6천만 원 수익 보신 거라고요. 그리고 정말로 11월 달 대선에 성공한다? 그러면 뭐 6만 프로겠어요? 아니요, 60만 프로, 600만 프로 그 이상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제가 이 대선 관련된 코인들을 반드시 한번 잡아야 된다 한번 설명드려보면서, 지금 보시죠. 블룸버그는 머스크와 트럼프가 만나서 암호화폐에 대한 정책까지 조언했다. 이 말은 이 머스크가 누구죠? 바로 밈코인들의 대부잖아요. 근데 이런 머스크조차 지금 트럼프와 만나서 이런 걸 조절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 설명드려보면서 12월 대선까지 딱 4개월 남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큰 돈이 아니라 여러분께서 딱 10,000원만 매매하자 말하고 있는 거고, 지금 보시면 트럼프 당선 확률이 굉장히 높게 올라갔죠. 거의 67%까지 올라간 상태고 22%. 바이든은 정말 저조하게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정말 중요하다. 더군다나 트럼프의 밈코인 DJT 내부자 추정 주소가 3일 만에 100배 이상의 수익. 3일 만이에요. 그러면 정말 11월까지 꾸준하게 올라준다면 저는 정말로 100만 배의 이 숫자가 꿈이 아니다. 저는 역대급 기회를 가지고 있는 코인들이 정말 많다고 한번 설명드려보면서, 저희가 딱 10,000원을 매매했을 때 이런 게서 정말로 이 코인 매매할 수 있게, 정말 이 강남의 펜트하우스 살 수 있게 정말 이런 코인들 정말 준비가 되고 있다. 물론 수익률이 높을 수는 있어요. 근데 물론 여러분께서 과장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작년에 페페 그리고 올해 지금 시바이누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코인들 생각했을 때 알트코인들보다 내가 밈코인들을 정말 10,000원에서 좀 많게는 5만원 정도 매매했을 때 가장 큰 효과가 있는 거 다들 아실 건데, 지금처럼 이렇게 혹시라도 내가 이런 종목을 매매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010-6619-8548 지금처럼 숫자 7번, 지금처럼 숫자 7번만 문자로 주시면 저희가 한 분 한 분 전부 다 답장 드리고 있으니까 까먹지 마시고 숫자 7번 바로 문자로 부탁드리겠습니다.